자, 마지막으로 우리 이번 주에 또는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을 전체적으로 요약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약 정리하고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제 연습 문제를 오늘 배운 내용을 전체적으로 연습할 수 있도록 연습 문제를 알려드릴 텐데 연습 문제는 꼭 풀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통계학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요. 이 통계학이 무엇인지 설명하면서 우리 여론조사하는 내용을 가지고 설명을 했습니다. 여론조사에서 표본의 값과 표준 오차가 왜 중요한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을 했고요. 두 번째, 통계학의 대상인 모집단과 표본이 무엇인지 설명을 했고, 그 다음에 표본을 어떻게 하면 추출하는지 표본 추출 방법에 대해서, 그 다음에 그렇게 표본 추출한 방법에 대한 표본을 가지고 가중치를 조정하는 방법 등에 대해서 우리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통계학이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통계는 확률하고 연결이 된다 그랬죠. 왜 확률하고 연결이 되는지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관심 있어 하는 거는 모집단이라 그랬습니다. 즉, 우리가 관심 있는 모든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모집단이 되고요. 그 모집단에서 우리가 어떤 특성치를 알고 싶어 하는 겁니다. 뭐 키를 알고 싶거나 몸무게를 알고 싶거나 뭐 여러 가지 값들을 알고 싶어 하겠죠. 근데 그렇게 되려 그러면 모집단을 우리가 다 조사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죠. 이 모집단을 우리가 조사를 해야 되지만 모집단은 다 조사하기가 어렵습니다. 불가능할 경우도 있고요. 자, 그렇게 되다 보니까 모집단의 값을 우리가 모르는데, 이 모르는 값을 알기 위해서 모집단으로부터 일부 자료, 우리가 표본이라고 부르는데 이 표본을 추출하게 되고요. 이 표본으로부터 모집단의 값을 우리가 예측을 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먼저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표본을 어떻게 잘 추출하는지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표본에 대한 자료를 추출하면 표본의 값이 어떤지를, 표본의 특성을 우리가 잘 파악을 하기 위해서 요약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통계학을 우리가 기술 통계학, Descriptive Statistics 또는 다른 말로 하면 데이터 탐험, 그래서 Explanatory Data Analysis 이렇게 우리가 부릅니다. EDA라고 부르죠. 자, 그래서 데이터의 특성을 우리가 파악한 다음에 그걸 이용해서 우리가 모집단의 특성치를 우리가 예측을 해야 되는데요. 무작정 예측하면 안 되고 어떤 일정한 확률치를 이용해서 추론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확률을 이용해서 모집단의 값을 추론하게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추린 통계학 또는 추론 통계학이라고 부르는데, 이때 우리가 확률이라는 개념을 이어가게 됩니다. 95%의 확률 범위를 예측하게 되죠. 그래서 통계에서는 확률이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같이 연동이 돼서 배우게 되는 겁니다.
자, 여론조사를 우리가 잠깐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20대 대통령 선거 유권자 전체가 다 모집단이 되고요. 다 조사를 못하니까 우리가 1000명씩 이렇게 샘플 조사를 한다 그랬습니다. 1000명 또는 2000명. 그러면 이렇게 뽑은 이 사람들 1000명을 값으로 이렇게 모집단의 값을 이렇게 유추를 할 수 있는데 그때 나온 통계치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 통계치들은 표본이 어떻게 뽑느냐에 따라 다 틀리죠. 그래서 이 표본 값만 가지고 모집단의 값을 예측할 수는 없고 이 표본의 값으로부터 95%의 확률 범위, 이거를 우리가 오차 범위라고 하는데 이 오차 범위를 구해서 모집단의 값이 일정 부분 요 안에 있을 거다라고 예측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오차 범위라고 합니다. 항상 여론조사에서는 또는 통계 분석하면 항상 오차 범위를 알려줘야 됩니다. 그죠? 자, 이렇게 오차 범위를 알려줄 때 95%를 확률 범위로 쓴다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게 우리가 통계학에서는 경험적 규칙이라는 게 중요한데 이 확률 값들은 우리가 평균을 알고 표준 편차를 알면 그 확률 값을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있어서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평균을 보고 이 평균으로부터 1표준 편차, 1표준 편차, 우리가 구한 평균과 표준 편차를 구하게 되겠죠. 옛날에 수학 시간에 우리가 배웠을 겁니다. 평균, 표준 편차. 자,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이용을 하고 하는지는 우리가 셋째 주에 가서 아마 더 배우게 될 겁니다. 세 번째 시간에. 자, 그래서 이렇게 표준 편차를 우리가 평균과 표준 편차를 구할 수 있는데 이 표준 편차가 중요한 게 이 데이터가 얼마 정도 흩어져 있는지 이거를 우리가 다른 말로 하면 확률이라 그랬습니다. 확률로 나타내 줄 수가 있는데 1표준 편차 이내에 전체 확률의 68%, 전체 데이터의 거의 약 70%가 있다 라고 하고요. 이 전체 데이터가 70%가 있다라는 말은 확률이랑 같은 말입니다. 뒤에 가서 확률을 배울 때 자, 이 퍼센트가 하고 확률하고 어떤 관계가 있는지 왜 똑같은 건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표준 편차 이내에서 우리가 들어오면 전체 데이터의 95.44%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보면 우리가 95%의 확률 범위로 우리 전체 구간, 모집단에 있을 확률 범위를 구하게 되는데 이거를 신뢰 수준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신뢰 수준에서 신뢰 구간, 요 구간을 신뢰 구간이라고 합니다. 전체 구간을. 자, 이 전체 구간을 우리가 알 때 95%로 우리가 확률을 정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두 표준 편차가 아니고 1.96이라고 조금 줄여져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통계에서는 1.96이라는 숫자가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1.96이라는 숫자로 이렇게 곱해주면 그거를 우리가 표준 오차라고 하고요. 그 표준 오차 안에 실제로 중요한 모집단의 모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라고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확인해 보면 진짜 모집단의 값이 평균을 중심으로 해서 요 안에 들어와 있죠. 그죠? 그래서 실제로는 평균의 거의 근처에 이렇게 존재하게 됩니다. 양쪽 사이드보다는. 그래도 우리가 최대 최소 값으로 우리가 항상 이렇게 구해주게 됩니다. 자, 통계학은 모집단의 모수를 예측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모집단을 다 조사를 못하죠. 그래서 표본을 잘 추출을 하게 되는데요. 결국은 이 표본을 추출할 때 어떻게 추출하는지가 중요합니다. 표본 추출하는 방법이. 우리가 엉뚱한 표본을 추출하게 되면 모집단의 값을 예측하기가 어렵고 이상하게 예측이 되겠죠. 표본의 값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추정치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는 표본의 통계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걸 이용해서 결국은 우리는 모집단의 값을 이렇게 유추하게 됩니다. 자, 표본을 뽑는 게 중요하다 그랬는데 표본을 뽑는 것 중에서 우리가 잘 뽑아야 되겠죠. 그럴 때 확률 추출 방법을 이용해서 잘 뽑아야 됩니다. 먼저 단순 확률 추출 방법은 표본 추출 틀이라는 게 있는데 이 표본 추출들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랜덤하게 뽑죠. 여기서 랜덤이라는 말은 모든 데이터가 n분의 1 확률로 똑같이 뽑혀진다는 가정입니다. 자, 이렇게 되려 그러면 우리가 난수표를 이용을 해서 난수로 우리의 주관적인 생각을 배제하고 n분의 1 수준으로 똑같이 확률을 만들어서 난수표를 이용해서 뽑게 됩니다. 자, 계통 추출 방법도 있고요. 이거는 K번씩 떨어져서 일정 범위씩 뽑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많이 쓰는 게 우리 층화 확률 추출법입니다. 이 두 가지가 가장 많이 쓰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층화 확률 추출 방법은 랜덤하게 뽑기는 하지만 우리가 일정한 여론조사나 이런 거에는 지역적 특성이나 성별 특성, 나이대에 따라서 우리가 사람들이 선호도가 바뀌어지기 때문에 그런 걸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된다 그러면 층화 확률 표본 추출을 이용해서 일정한 퍼센테이지에 맞춰서 인원을 뽑아줘야 됩니다. 자, 그렇지 않고 비확률 추출 방법도 있다 그랬죠. 이것도 많이 씁니다. 어떨 때 쓰느냐? 본인이 우리가 온라인 조사 같은 걸 통해서 본인들이 임의로 이렇게 설문조사에 응해줄 때가 있겠죠. 그래서 꼭 우리가 확률 추출로만 쓸 수 있다는 게 아니고 요걸로도 우리가 많이 쓰고 또 비확률 추출도 우리가 요즘은 온라인 기법들을 이용을 해서 많이 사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집단으로부터 표본을 뽑게 되면 일정 부분의 표본이 할당이 됩니다. 그죠? 자, 그렇게 됐을 때 각 사람마다 몇 명씩 대표하는지를 우리가 얘기를 하기 위해서는 설계 가중치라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뽑은 한 사람이 얼마나 그 사람이 그 층화를 대표하는지 이게 중요하죠. 예를 들어 보면 인문사회 계열은 전체 사람들의 우리가 70%가 있습니다. 전체 인원이. 따라서 우리가 목표 할당은 140명을 뽑아야 되는 게 똑같은 비율로 뽑아야 되겠죠. 당연히. 이거를 층화표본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여기서 135명을 최종적으로 뽑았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140명을 뽑아야 되는데 5명이 적어졌죠. 자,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주냐면 이렇게 곱해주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140명, 전체 700명 중에 140명을 뽑아야 되고 또 140명 중에 135명이 뽑혔고 뭐 이런 계산을 했는데 항상 역수로 계산된다 그랬죠? 자, 그 다음에 성별에 따른 비율도 요 비율을 곱해주면 우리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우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인원수를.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인문사회 145명인데 이 한 명이 인문사회 남자를 5.67명을 대표한다. 이렇게 우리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각각을 이렇게 계산해 주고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각각을 해줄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설계 가중값 구하는 것까지 전체적으로 우리가 요약을 해드렸습니다. 자, 연습 문제입니다. 연습 문제. 연습 문제는 여러분들 꼭 풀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연습 문제를 풀어봐야 본인이 진짜 우리가 요번 시간에 배운 내용이 잘 이해가 됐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자, 연습 문제 1번입니다. 자, 지대학교 학생의 만족도를 조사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모든 전공 학생들 모든 학년을 다 조사를 해야 되는데 우리 그 중에서 경영학부 1학년 학생만 선택해서 조사를 했습니다. 자, 그럴 때 무슨 표본 추출 방법인지 우리 배웠죠. 그래서 무슨 표본 추출 방법인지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법입니다. 자, 만족도 조사를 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두 번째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정문에서 등교하는 학생들을 우리가 10번째 들어오는 학생들을 한테 설문조사를 하고 또 20번째 들어오는 학생들한테 또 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10번, 20번, 30번, 40번. 자, 이런 순서로 조사를 했다 그러면 어떤 표본 추출 방법인가요?
자, 세 번째 문제입니다. 자, 만족도를 조사하기 위해서 각 학부별 인원 비율을 조사해서 그 인원 비율 퍼센테이지에 따라서 학생을 추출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학생별 인원 비율을 우리가 알고 인원 비율에 따라서 표본 추출을 합니다. 그럴 때는 우리 어떤 표본 추출 방법인가요? 자, 네 번째 문제입니다. 자, 우리 학생 만족도를 조사하기 위해서 학생 명부, 즉 학생 인원수 해서 전화번호를 받아서 그 다음에 난수 방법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임의로 우리가 랜덤하게 표본을 추출하였습니다. 무슨 표본 추출 방법인가요? 자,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는 우리 설계 가중값을 계산하는 겁니다. 자, 총 학생이 1학년, 2학년, 3학년, 4학년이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우리가 전체 인원을 이렇게 전체 인원의 비율이 나와 있고요. 그 비율대로 우리 목표 할당을 이렇게 했습니다. 전체 200명인데 우리가 100명을 뽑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요게 비율에 맞게끔 30명, 25명 이렇게 뽑았습니다. 이렇게 목표를 정했습니다. 자, 근데 실제로 뽑다 보니까 이렇게 31명, 26명, 뭐 23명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랬을 때 설계 가중치를 어떻게 우리가 구할 수 있을까요? 즉, 이 한 명이 몇 명을 대표하는 걸까요? 자, 여기서 보시면 우리가 목표 할당으로 하면 자, 60명인데 30명을 뽑았으니까 한 명당 60명을 대표하려면 2명이어야 됩니다. 그죠? 여기도 2명, 여기도 2명, 여기도 2명, 여기도 2명입니다. 전체적으로. 근데 실제 조사 완료했을 때 늘기도 하고 줄어들었습니다. 늘기도 하고 더 줄어들기도 하고. 자, 그러면 이 설계 가중값이 2명이 아니고 어떻게 되겠죠? 그죠? 1.명으로 줄어드는 경우도 있고 2. 몇 명으로 늘어나는 경우도 있고요. 자, 그 설계 가중값 한 명이 몇 명을 대표하는지 이거를 여러분들이 계산해서 여기다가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연습 문제까지 우리가 다 풀어봤고요. 예, 이 연습 문제는 우리 다음 주에 여러분들한테 다시 정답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 연습 문제를 여러분들 스스로 잘 풀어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틀린 부분이 있으면 다시 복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이번 주 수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